자, 배각 공식이 뭐냐면요. 여기에서 여기에서 각각 알파랑 베타를요, 전부 다 이렇게 세타라고 바꾸는 겁니다. 그럼 여기 있는 이 식이 이렇게 된 거 보여요? 사인 세타 플러스 세타니까 사인 이 세타가 된 거 보입니까? 사인 이 세타? 그럼 여기 알파랑 베타에 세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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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타를 다 대입하게 되면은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, 사인 세타가 나오니까 결국에는 두 배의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가 된다라는 거 보이세요? 어? 그래서 덧셈 정리를 알고 있으면은 사인 이 세타는요, 그거의 절반에 해당되는 각도 값으로 이렇게 사인과 코사인의 두 배 값으로 바뀌는 게 가능합니다. 어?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? 어, 뭐 이런 거? 세타가 구십 도일 때 사인 구십 도 같은 애들. 그러면 이 사인 사십오 도, 코사인 사십오 도라고 이렇게 계산할 수 있지. 사인 구십 도 얼마예요? 일이지? 사인 사십오 도 얼마? 루트 이분의 일. 코사인 사십오 도 얼마? 루트 이분의 일. 루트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 하면 얼마? 이분의 일. 곱하기 이 하니까 똑같다고요, 차분우변이. 그래서 이게 배각 공식입니다. 몇 배각? 두 배각. 두 배각 공식이에요. 이 배각 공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, 이걸요. 그래서 배각 공식 중에서 사실 다른 거는 안 배우고요. 여기서는 이 배각 공식에 관련된 얘기만 다룰 겁니다. 원래 선생님 때는 삼 배각 공식까지 다뤘어. 그러니까 코사인 삼 세타가 어떻게 됩니까? 사인 삼 세타가, 아니 말이 이상하다. 사인 삼 세타가 어떻게 됩니까? 그러니까 삼 배각 공식까지 선생님 고등학교 때는 배웠거든? 근데 니네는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 배각 공식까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. 배각 공식 중에서는. 그럼 봐봐. 여기에서 알파랑 베타랑 또 마찬가지로 세타로 이렇게 맞춰놓게 되면은 코사인 이 세타가 이렇게 바뀌는 거 보여요? 코사인 이 세타가 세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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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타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라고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거 보입니까? 코사인 이 세타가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된다. 그런데 우리가 삼각함수에서는 항상 이 녀석이 성립하나 그랬었지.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얼마예요? 일이지? 그럼 여기에서 코사인 제곱 세타 대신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를 대신 바꿔서 집어넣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도 바뀝니다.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. 또는 사인 제곱 세타 대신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를 집어넣게 되면요, 얘가 이렇게도 바뀌어요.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이 된다. 다 똑같은 식입니다. 왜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외워야죠. 외워야 됩니다. 그런데 굳이 얘네 두 개를 외울 필요는 없고요. 이거 하나만 외워두고요. 이건 외워야 돼. 이거 하나만 외워두고 얘 이용해서 밑에 거랑 아래 거 그냥 변형시키면 됩니다. 그럼 탄젠트도 같은 방식으로 알파랑 베타를 우리가 세타라고 이렇게 같은 각이라고 취급을 하면요, 탄젠트 이 세타라는 아이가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이 탄젠트 세타가 됩니다. 이렇게 표현되게 돼 있어요. 됐어요? 됐습니까? 음, 외우셔야 됩니다. 외우셔야 돼요, 이거. 외우셔야 됩니다. 그럼 봐봐. 지금 이배각 공식이지. 그럼 이배각 공식이 있으니까 이제 뭐도 있겠어? 얘 갖고 거꾸로 돌리면 뭐가 되겠어? 반각 공식도 있겠지. 반각 공식. 반각 공식은요, 얘는 우리가 별로 그렇게 의미는 없고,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게 지금 몇 번 문제 나와 있는 거냐면 육 번 공식이거든요. 그러니까 오 번하고 육 번을 그냥 바로 연달아서 할게요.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에서 사인 제곱 세타 곱하기 이를 빼준 게 지금 얘랑 같다 그랬잖아. 맞아요? 그러면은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사인 제곱 세타는요, 이렇게 나옵니다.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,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나와요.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는요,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탄젠트 제곱 세타는 코사인 제곱을 사인 제곱으로 나눈 거지. 그럼 분모 분자에 똑같이 이, 이가 있으니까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가 된다. 이렇게 나와요. 그 양변에 뭐 루트 씌우면 되겠지. 그치? 그럼 이게 반각 공식이라는 거 좀 강조하기 위해서 세타 대신에 무슨 짓거리 하냐면은 이분의 세타라고 이렇게 대입을 해줍니다. 여러분들. 이분의 세타, 이분의 세타, 이분의 세타, 이분의 세타니까 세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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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타. 외우셔야 돼요. 그럼 이게 어디에서 이제 주로 쓰이냐면은 음, 조금 옆에 그릴게요. 이런 애들. 코사인 십오 도 구할 수 있어. 구할 수 있어. 어떻게 하면 돼? 삼십 도 대입하면 되잖아. 삼십 도 대입하면 되잖아. 그치? 이게 만약에 반각 공식이랑 배각 공식을 너네가 모르는 상태에서도요, 사인 십오 도랑 코사인 십오 도를 구할 수는 있습니다. 중학교 삼 학년 때 이미 배웠어요. 어떻게 하면 됐었지? 어떻게 하면 됐었죠?
어떻게 하면 됐었지? 요 십오 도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이등변 삼각형을 여기에서 요렇게 나누게 되면은 이 각도가 십오 도라 그랬을 때 이 각도가 육십 도가 되지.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지. 그치? 그럼 여기가 십오 도, 여기가 십오 도면 여기 몇 도 나와요? 삼십 도 나오지. 그치? 그래서 이 대 루트 삼 대 일이라는 걸 이렇게 이용해서 요 길이가 똑같이 이가 되니까 그러면 요 길이가 지금 얼마 나와요? 삼 나오고 요 길이가 루트 삼 나오지. 그치? 그러면은 루트 얼마야 이게? 이 루트 삼입니까?
저 루트 삼이
어디요? 일 대 이 대 루트 삼 맞잖아. 오! 반대로 썼어. 죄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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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. 쏘리 쏘리. 요게 삼, 루트 삼, 요게 일. 어, 그러면 요 길이가 나오는 거 보여요? 요 길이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나오지. 그치? 그래서 이거 대 이거를 이용하면은 코사인 십오 도, 이거 대 이거를 이용하면은 사인 십오 도를 구할 수 있었다고. 중학교 방식으로. 근데 이제 그거를 복잡하게 할 필요 없다고. 여기다가 그냥 뭐 하면 돼? 세타에 삼십 도 집어넣으면 돼요. 그래서 사인 십오 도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. 이제 사인 십오 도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삼십 도니까 코사인 삼십 도 얼마예요? 이분의 루트 삼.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분모 분자에 이를 곱하게 되면은 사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됩니다. 라고 요렇게 우리가 사인 십오 도를 계산하는 것도 가능해진다고. 그럼 사인 십오 도 계산할 수 있으니까 뭐도 계산할 수 있겠어요?
사인
코사인 칠십오 도도 계산할 수 있어. 왜?
다음 주.
각변환 공식 쓰면 되거든. 사인 칠십오 도 어떻게 계산하면 돼? 사인 구십 도 마이너스 십오 도라고 계산해서 뭘 계산하면 돼요? 코사인 십오 도가 됩니다. 이분의 파이의 홀수배잖아. 코사인 십오 도로 계산해주면 된다고. 이 배각, 이 배각, 배각 공식이랑 반각 공식도 어떻게 해야 돼? 결국에는 외워야 돼요. 외워야 됩니다. 근데 너무 달달달달 외울 필요는 없어요. 일단 기본은 얘가 빨리 나오면은 빠르게 유도를 해줘도 됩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 안 외웠어요, 저걸 사실. 이거는 외웠어. 왜? 얘를 빨리 유도를 하려면은 이게 그냥 기계적으로 나온 상태에서 한 줄 쓰고 바로 유도하면 되거든. 응? 됐어요? 그래서 너무 이거를 막 구구절절 외울 필요는 없어. 근데 이 여섯 개는 구구절절 외워야 돼. 모든 공식들이 다 여기에서 파생되어 나옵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육 번까지의 내용이 삼각함수 배각 공식이랑 반각 공식에 대한 내용입니다. 원래는 사인 삼 세타 같은 것도 유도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지금 굳이 너네가 할 필요가 없어요. 굳이 필요 없습니다. 걔는요. 어차피 사인, 야, 하나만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. 만약에 사인 삼 세타를 우리가 공식을 좀 유도를 하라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.
얘는 우리가 이렇게 만들면 돼요. 사인 이 세타 플러스 세타가 된다. 그럼 삼각함수 덧셈 정리 이용해갖고 저기 알파 대신에 이 세타 대입하고 베타 대신에 세타 대입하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. 사인 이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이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. 그러면은 사인 이 세타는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니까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나올 거고, 그쵸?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코사인 이 세타는 우리가 방금 봤던 것처럼 요거 두 개 중에 너네가 갖다 쓰고 싶은 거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. 그럼 뭘 갖다 쓸래? 뭐 갖다 쓸까요? 음, 아무거나 갖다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뭘 갖다 쓰는 게 편하려나? 얘 갖다 쓸까? 그냥? 근데 얘 갖다 쓰기엔 조금 그렇지. 뭐 갖다 쓸까요? 코사인 이 세타니까 뭐 요거 갖다 쓸까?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? 그럼 얘는 이 코사인 제곱 세타에 사인 세타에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된다. 이렇게. 이렇게. 그럼 봐봐. 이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세타가 이게 사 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. 이렇게 바뀌는 거 보여요? 이렇게? 어, 그러면은 사인 세타를 이렇게 묶어내면은 사인 세타에 사인 세타 묶어내면은 요게 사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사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뭐 일이 됩니다. 라고 요렇게 일단 뭐 쓸 수 있겠네요. 그쵸? 그럼 뭐 갖다가 쓰시면 돼요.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뭐 변형하면은 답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막 외울 필요는 없어. 사인 삼 세타에 대한 거는. 우리가 갖다가 쓰면 된다고 계속. 사인 세타로 바꿔치기 하면 돼요. 그러니까 굳이 막 n배각 공식까지 외울 필요는 없고요. 여기 나와 있는 덧셈 정리 이용해갖고 배각 공식이랑 반각 공식 너네가 한 줄로 그냥 유도 정도 할 수 있을 정도로만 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여섯 개는 무조건 필수로 암기를 하라는 거야. 됐어요? 됐습니까? 이제 문제 풀어봐도 돼요? 다음 페이지. 아, 칠 번도 좀 봅시다. 칠 번. 칠 번도 이게 가끔가다 문제 좀 나와서.